나는 어떤 상황에도 성장할 수 있는 불변의 법칙을 알고 싶었다. 이천팔 년 사월 컨설팅사인 맥킨지에 입사한 이후부터 나는 계속해서 원칙 노트를 기록해왔다. 지사로 이동해서 많은 프로젝트를 담당하고 벤처기업 간부를 거쳐 독립한 후 다시 프로젝트 매니저로 맥킨지에 돌아왔을 때도 칠 개국을 돌아다니며 다수의 프로젝트에 참가하는 동안에도 이 습관은 계속해서 지켜왔다. 또한 이 노트에는 지금까지 모아온 일의 기술뿐 아니라 롤모델로 삼고 싶은 동료, 선배, 경영자 등에게 얻은 소중한 의견을 함께 기록해두었다. 큰 성공을 거둔 이들에게는 반드시 어떤 법칙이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다. 예상대로 그들은 모두 마음속 깊이 새기고 있는 황금률을 가지고 있었다. 나는 글로벌 기업에서 유능하다고 소문난 인재들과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일과 삶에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본질이 이 책에서 소개하는 마흔일곱 가지 법칙으로 수렴되는 것을 똑똑히 확인할 수 있었다. 이 이상 무언가 추가하려 해도 이거다 싶은 충분한 전략을 찾을 수 없었고 불필요한 부분을 삭제하려 해도 이 이하로 줄일 수 없었다. 수많은 사람들과 만나면 만날수록 사십칠이라는 딱 알맞은 수로 귀결된 것 같은 확신이 들었다. 결국 지금까지 정확한 매뉴얼로 존재하지 않았던 일 잘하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실천하고 있는 일의 방식이 이 마흔일곱 가지 법칙으로 간결하게 정리되는 느낌이었다. 생각해보면 내가 빨리 성장할 수 있었던 것도 이 마흔일곱 가지 법칙을 바탕으로 직접 기록하고 정리한 원칙 노트 덕분이다. 나는 이를 작성하면서 자신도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실수를 빠르게 수정하고 일어날 수 있는 문제에 미리 대비하여 효율적으로 업무에 관해 학습할 수 있었다. 간단히 말해 이 법칙들 덕분에 난 누구보다 빨리 리더가 되었고 보다 빠른 판단을 낼 수 있게 되었다. 무엇을 해야 하는지는 물론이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이 법칙을 통해서 배웠다. 독자 여러분들, 여러분도 이 책을 통해 이것을 경험해 보기를 진심으로 바란다. 중요한 것은 배운 것을 즉시 실천하는 것이다. 나도 항상 직접 만든 전략을 다음 날이나 다음 기회가 왔을 때 바로 실행에 옮기려고 노력한다. 솔직히 나는 이런 법칙이나 전략들을 좀 더 체계적으로 더 어렸을 때 알았더라면 좋았을 것이라는 생각을 했다. 여러분도 기회가 왔을 때 지금 자신에게 무엇이 중요한지를 깨닫고 그것에, 어, 집중하면서 일단 그 일을 무작정 실행에 옮겨보길 바란다. 중요한 것은 낮은 목표부터 설정하는 것. 이 책은 먼저 각 법칙별로 특징을 설명하고 그 법칙의 중요성에 대해 설명한다. 또한 언제 어디서 어떻게 법칙들을 실행해야 하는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예시도 함께 소개한다. 여기에 나오는 마흔일곱 가지 법칙을 실천하는 것 자체는 그다지 어렵지 않다. 하지만 이 법칙들을 완전히 습득하여 자신의 것으로 하는 데는 시간이 걸린다는 사실을 잊지 말자. 모든 법칙을 한 번에 마스터하기란 아마도 불가능할 것이다. 그러나 몇 번에 걸쳐 습득할 수 있도록 계획을 세우면 여러분도 나처럼 분명히 마스터할 수 있다. 실천이 경험이 되고 결국엔 축적된 경험이 능력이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길 바란다. 그렇다면 각 법칙들을 완전히 몸에 익히기 위한 뭔가 특별한 방법은 없을까?
맥킨지에서 컨설팅과 코칭을 이십 년 이상 해온 달인들은 배우고 습득한 것을 성공에 연결시키는 비결이 있다고 말한다. 먼저 간단히 달성할 수 있는 굉장히 낮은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다. 그들은 서서히 목표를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다이어트를 할 때 목표 설정을 처음부터 주 오 회 운동하기라고 정하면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구십구 퍼센트는 실패한다. 정말 성공하고 싶다면 주 일 회로 설정하자. 그래도 힘들다고 느낀다면 주 일 회 퇴근하고 집에 올 때는 택시나 지하철을 타지 않고 걷는다와 같이 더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목표를 정하는 것이 좋다. 마찬가지로 이 책에서 말하고 있는 마흔일곱 가지 법칙도 적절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 관리는 높은 목표를 빈틈없이 실천했는지 확인하는 것이 아니다. 착실하게 밟고 올라갈 수 있는 세부 계획을 세우고 실현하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한다. 이것이 진정한 리더로 크게 비약하는 첫걸음이다. 누구나 변화해야 할 단계가 온다. 이 책에서 소개한 성공 법칙과 전략을 가장 많이 배운 것은 누가 뭐라고 해도 맥킨지이다. 맥킨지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사내의 직함과 관계없이 모두 컨설턴트라 불린다. 이 책에서는 성공 법칙의 전체적인 모습을 구체적으로 파악하기 쉽도록 컨설팅의 세계에 익숙하지 않은 이들을 위해 각 직급에 있는 사람이 어떤 직무를 담당하는지를 간략히 정리했다. 최고 조직의 인재들이니만큼 그들이 하고 있는 업무를 자신의 일과 연관지어 본다면 효율적으로 업무를 처리할 수 있을 것이다. 다시 말하지만 어느 조직이나 하는 업무의 속성은 비슷하다. 디렉터, 업무 기능이나 업계에 특화된 서비스 기반을 개발한다. 회사의 방향성을 결정한다. 다른 디렉터와 함께 공동주주로 행동한다. Principal, 신규 혹은 기존 클라이언트의 프로젝트를 맡아 주관한다. 디렉터와 협력한다. 팀에게 지시를 내린다. 회사의 주식을 보유한다. Associate Principal, 복수의 기존 프로젝트 회의에 출석한다. 신규 고객을 확보한다. 디렉터나 principal의 제자로 경험을 쌓는다. Engagement Manager, 프로젝트 팀 복수 고객의 책임자에 대한 대응을 지휘하고 맥킨지의 에이피, Principal, 디렉터의 업무 관여에 대한 중간 역할을 한다. Associate, 복수의 작업 진행을 담당하고 클라이언트의 프로젝트에 참여한다. Business Analyst, 하나의 작업 진행을 담당하고 클라이언트의 프로젝트에 참여한다. 어, 특정 프로젝트의 책임자로서 모두가 의지하는 입장이 되면 한 번에 몇 단계나 업무 능력을 향상시키지 않으면 안 된다. 이 시기가 바로 중간 직급인 Engagement Manager로 승진할 때이다. 그도 그럴 것이 컨설팅 회사가 제공하는 실로 복잡하고 다양한 서비스, 그 중에서 수개월이 걸리는 프로젝트는 수억 원 이상의 비용이 드는 경우도 드물지 않다. 가운데 하나의 프로젝트 전체의 책임을 지는 위치에서 모든 것을 관리해야 한다는 압박감은 굉장하다. 따라서 대부분의 맥킨지 사원에게 중간 관리직으로 승진하는 일은 무척이나 고되고 있을 수 없는, 잊을 수 없는 경험이 된다. 예전 내 동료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Engagement Manager로서의 첫 경험은 말 그대로 악몽이었어. 여러 프로젝트를 동시에 맡아 나에겐 짬을 전혀 내지 못하는 상사에 심리적으로 불안해 보이는 부하 직원, 그리고 내 말은 전부 무시하는 다른 부하가 있었지.
매니저로 담당하게 된 첫 프로젝트여서 어떻게든 전원이 함께 진행할 수 있도록 끌고 가고 싶었는데 프로젝트 성공 여부를 떠나 함께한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힘들었어. 지금도 가끔 그때를 생각하면 식은땀이 나. 다른 친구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했다. Engagement 매니저가 되고 처음 작성한 제안서를 잊을 수가 없어. 부하 직원에게 과거의 인터뷰를 정리해서 가져와 달라고 부탁했더니 아무런 요약이나 분석도 하지 않고 오십 건의 인터뷰에 번호만 붙인 어, 쓸모없는 서류를 가지고 온 거야. 그것을 본 순간 집에는 못 들어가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 그 직원이 그렇게 생각이 없는 사람도 아니었는데. 물론 자신도 완전 무결한 존재는 아니지만 팀을 맡게 되면 혼자 일을 처리하던 때와는 상황이 크게 달라진다. 제각각 다른 팀원에게 일을 분담하고 전체를 관리해야 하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최종적 아웃풋이 되는 보고서를 작성하거나 최적의 작업 프로세스를 설계하고 프로젝트 팀 한 사람 한 사람의 의욕을 북돋우면서 각자에게 맞는 일을 할당해야 한다. 또한 언제나 클라이언트의 요구를 생각하면서 상사가 잇따라 보내주는 최신 정보를 반영하기도 해야 한다. 누구 뒤에 숨을 수도 없다. 회의실에 제일 먼저 들어가 제일 마지막에 나와야 하는 사람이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이기 때문이다. 모두가 자신의 지시를 기다리기 때문에 바로 실행할 수 있는 지시를 즉답할 수 있어야 한다. 즉, 대다, 대부분의 초심자에게는 감당하기 힘든 어깨가 무거운 중책임과 동시에 비행기가 수직 강하하는 책임, 체험일 것이다. 그러나 승진하지 못한 자, 떠나라. Up or out. 라는 원칙이 철저하게 지켜지는 맥킨지에서는 이런 과학, 가혹한 상황을 극복하고 살아남은 자만이 생존의 전략을 체득할 수 있다. 따라서 이 책에서 소개되는 마흔일곱 가지 법칙은 어려운 환경에서 생존하는 전술로서 컨설팅 관계자뿐만 아니라 많은 비즈니스맨에게도 도움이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수많은 회의와 인터뷰 등을 통해 실제 많은 도움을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을 전한다. 모두가 나 한 사람을 위해 얼마나 많은 시간과 지혜를 빌려주었는지 말로는 표현하기 힘들다. 모두의 아낌없는 조언과 지지가 있었기 때문에 더 멋진 결과가 나올 수 있었다. 나의 이 멋진 여행에 많은 자극을 준 도쿄, 샌프란시스코, 토론토, 뉴욕, 타이베이, 상하이, 시드니, 퀸즐랜드의 거리에도 감사한다. 독자 여러분의 긴 여행에도 항상 행운이 가득하기를 빈다. 슈 하토리.